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십구 세기 독일의 시인 라이너 릴케의 무명 시절 일화입니다. 어느 날 저녁 청년 릴케가 산책하기 위하여 공원을 갔습니다. 공원을 산책하던 중에 공원 울타리에 몸을 기대고 앉아있는 할머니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의 얼굴과 모습에는 가난과 슬픔과 고통이 가득 담겨있는 그런 할머니였습니다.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구걸하면서 그분들이 주는 사랑의 마음과 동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연명하는 그런 할머니였습니다. 릴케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뭔가 드려야겠지 주머니를 뒤져보았는데 동전 한 닢 없었습니다. 그냥 갈 수가 없지, 뭔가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주변을 살펴보았더니 화단에 장미꽃이 피었습니다. 장미꽃 한 송이를 꺾어 살며시 할머니 무릎 위에다가 그 장미꽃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할머니께서 젊은 릴케의 손을 꽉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등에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젊은 릴케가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손을 붙잡고 있는 그 할머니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고맙다고, 고맙다고, 나를 사랑해 주어서, 사랑을 주어서 고맙다는 할머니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잠시 후 할머니가 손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일어서시는 겁니다. 그리고 장미꽃 한 송이를 들고 그 자리를 떠나시는 겁니다. 처음 뵈었을 때에는 얼굴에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가득한 어두운 얼굴이었는데 사랑을 받은 할머니, 고맙다고 표현한 이 할머니의 얼굴이 환한 모습이 되어서 그 자리를 떠나가셨다는 것입니다. 그 할머니의 뒷모습을 보면서 릴케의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사랑을 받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사랑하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여러분은 어떤 사랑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이 받은 사랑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베푼 사랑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사랑을 받았는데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무엇입니까? 그 사랑 안에서 감사하며 믿음으로 응답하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 인생에서 사랑을 빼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사랑은 생명이면서 변화이면서 능력이면서 지혜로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변화하고자 하지만, 성장하고자 하지만, 행복하고자 하지만 그 성장과 행복을 이루지 못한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요, 진정한 사랑을 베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변에 있는 환경, 조건에 대하여 신경을 많이 씁니다. 좋은 환경, 여유 있는 삶, 건강하고 또 경제적으로 부유한 그런 삶을 우리는 추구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변화를 일으킬 것 같지만 순간적입니다. 조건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고 시대가 흘러가고 세대가 바뀌면 내가 그렇게 영원한 나의 기쁨이 될 것 같았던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사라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불행과 비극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고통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잘못된 사랑, 헛된 사랑, 거짓된 사랑을 여전히 붙잡고 이것이 진짜인 것처럼 거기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사랑을 만나면, 참된 사랑의 은혜를 받으면 심령과 삶은 자연스럽게 변화되게 되어 있고 성장하게 되어 있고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많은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선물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어린 자녀들은 산타클로스에 대한 이야기도 듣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탄절에 꼭 들어야 할 이야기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 복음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을 만날 때에 이번 성탄절 따뜻하고 평강이 넘치고 심령이 변화되고 모든 것 감당할 수 있는 은혜의 성탄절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다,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어지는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칠 절 한 절 함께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여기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 사랑의 본질이 하나님이시다. 사랑의 출발이 하나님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고. 여기 안다는 이 표현은 지적으로 안다, 생각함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라 지성과 감성과 의지, 인격적으로 전체 개념으로 하나님을 체험함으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것이 맛보아 아는 것, 들어서 기억해서 생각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고 그 사랑을 체험함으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알게 된다. 이것이 오늘 칠 절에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랑의 왕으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 사랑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며 준비하는 우리들이 간직해야 할 믿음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사랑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본질이 되시고 우리 인생의 이 역사의 모든 것의 출발점이 되시고 완성이 되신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어갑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하나님의 품성 가운데, 성품 가운데 사랑이 이렇게 충만하다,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시라고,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역사들을 보면은 그 모든 역사 속에 사랑이 담겨 있다고, 사랑으로 출발했고 사랑으로 이어가고 사랑으로 완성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자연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 우리 인생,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하나님이 왜 창조하셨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사랑으로 한없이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가 그 사랑을 배신합니다. 사랑의 믿음으로 응답하지 못하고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에덴에서 추방당합니다. 추방당한 에덴의 그 동산, 에덴 동산 이후에 그 아담의 후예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율법을 통하여, 제사장을 통하여 끊임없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내게로 돌아오라고 끊임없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건을 주셨습니다. 때로는 전쟁이라는 사건을 통하여, 때로는 질병이라는 사건을 통하여, 때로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어려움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계속 주시는 메시지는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니 돌아오라고, 내가 너희를 용서할 테니 돌아오라고, 내가 너희를 회복하리라고, 그렇게 끊임없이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사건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랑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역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천국을 주신 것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활하신 것처럼 마지막 날에 우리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수 있는 것, 그 약속과 소망을 주신 것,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 성경에 나오는 모든 역사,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모든 사건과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체험하고 그 사랑 안에 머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 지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계 일 차 대전을 통하여 아픔을 겪고 있는, 절망 가운데 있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목사님이 그 책을 통하여 강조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전쟁을 통하여 아픔이 있고 절망이 있지만 한 가지만 회복하면 됩니다. 한 가지만 붙잡으면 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라고. 하나님의 사랑만 붙잡으면 전쟁도, 기근도, 슬픔도, 아픔도, 갈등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 회복될 수 있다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읽어가다 보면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갈등과 두려움과 불안과 아픔을 다 내어 쫓을 수 있다고. 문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인생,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고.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끊임없는 영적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사와 같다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우리를 어둠에 묶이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도록 하는 모든 악한 영들과의 싸움터에서 싸우는 영적 군사와 같다고. 그 상황 속에서 놓치지 말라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이 사랑의 능력으로 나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 이 믿음을 회복하라고. 이 사랑을 회복하라고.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 불안이 무엇입니까? 미국 예일대학 존 도널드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대표적으로 일곱, 일곱 가지가 있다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이성에 대한 두려움, 약점이 공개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불신으로 인한 두려움, 생각 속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두려움, 말 실수에 대한 두려움, 혼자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것뿐이겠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 질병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두려움의 숫자를 헤아리자면 끝이 없습니다. 수십 가지, 수백 가지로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어떤 두려움의 양상이든지 어떤 불안의 모습이든지 우리가 이 모든 상황에서 감당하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사도 바울이 이것에 대하여 분명히 간증하며 고백하는 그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신앙 간증이며 고백인데 여러분 자신, 나의 신앙 고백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바울의 확신입니다. 내 삶 속에 믿음을 지키고 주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내가 만나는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 두려움과 고난, 심지어 죽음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 묶이면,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연결되어 있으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확신하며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 하나님의 사랑, 뜨거운 사랑을 체험하고 그 사랑 안에 새로워지고 힘을 얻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탄절기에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에 묶여 있으면 나는 모든 것 감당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사랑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구 절 말씀을 보실까요? 오늘 본문 구 절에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려 하신다고, 우리를 살리고자 지금도 힘쓰고 계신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사랑, 나를 향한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났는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독생자를 세상에, 독생자를 나에게 보내주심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신 그 보혈의 은총으로 나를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살리고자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건강하고 많은 것을 가졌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를 우리 스스로 평안과 자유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도 주시고 자유도 주시고 평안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 안에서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 보실까요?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사랑, 끝까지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 땅에서 평안 가운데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사는 인생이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 구원하시기까지 사랑하신다. 그 사랑에 대한 말씀이 성경 전체에 여러 곳에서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나타난 말씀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양 열일백 마리가 있는데 어느 날 우리에 있는 양들을 세어보니까 아흔아홉 마리가 우리 안에 있고 한 마리가 사라졌어요. 그 목자가 어떻게 한다고요? 그 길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까지 찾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양을 찾아서 어깨에 메고 기쁨으로 돌아온다. 이 목자의 마음이 곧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도 목자의 은혜를 받았어요. 사랑을 받았어요. 근데 더 큰 사랑은 누가 받았어요? 길 잃어버린 그 양이 은혜와 사랑을 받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길 잃어버린 양이거든요. 우리 스스로는 분간하지 못해요. 길을 찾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런 비유를 말합니다. 한 여인이 열 개의 드라크마 가운데, 동전 가운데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당시에 여인들이 종종 그렇게 했죠. 동전을 실에다가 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에다 걸고 다녀요. 근데 줄이 끊어졌어요. 바닥에 떨어진 동전들을 주워보니까 아홉 개는 찾았는데 하나를 찾지 못했어요. 어떻게 해요? 찾을 때까지 찾는다는 거예요. 찾을 때까지 찾아서 그 동전 하나를 찾았어요. 그리고 너무 기뻐서 어떻게 합니까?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잔치를 해요. 경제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동전 하나, 드라크마 하나 가지고 잔치할 수 없어요. 열 개의 동전 다 사용해도 그 잔치를 감당할 수 없는데 이 여인의 기쁨은 하나를 찾은 기쁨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 한 영혼이 회복되는 것, 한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그 하나님의 기쁨, 그 기쁨 속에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하세요. 두 아들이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어느 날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고 하면서 멀리 떠납니다. 그리고 거지가 되어서 다 허랑방탕하게 허비하고 거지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 아들을 아버지가 맞이해 주세요. 아버지가 기다립니다. 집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돌아오기만 해다오.
다 잃어버렸어도 상관없다. 돌아오기만 해다오. 그 아들이 돌아올 때 그 아들을 종으로가 아니라 아들로 회복시켜 주시면서 기뻐하며 잔치하는 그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가? 목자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끝까지 찾고 찾아서 기쁨으로 메고 오는 그 하나님의 마음, 드라크마 한 동전 하나를 찾아서 기뻐하며 잔치하는 하나님의 마음, 잃어버린 아들, 집 나간 아들 돌아올 때 기뻐하는 아버지의 마음, 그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찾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기다리시고 돌아올 때 맞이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여러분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사랑, 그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병든 자입니다. 가난한 자입니다. 눌린 자입니다. 소외된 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오셨다는 거예요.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 구체적인 사랑을 놓치지 말아라. 성탄절이 되면 사람들이 모여서 먹고 마시고 파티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고 은혜 받은 사람은 여러분 신령한 기쁨을 추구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을 느끼고 깨닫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응답하는 성탄절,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감사하는 그 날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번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사랑의 왕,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가 기다리며 맞이하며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의 응답이 있어야 하는가? 십일 절 같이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을 받았느냐? 사랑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느냐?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느냐? 그러면 사랑받은 자답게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사랑받은 우리들, 우리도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 사랑이 어떻게 실천되어야 돼요? 하나님 사랑으로 실천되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어떻게 나타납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사하며 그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죠. 계명은 두 가지로 요약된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예배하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예배했던 것처럼 그렇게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려라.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서 하루에 세 번 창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며 예배했던 것처럼, 그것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져서 사자의 밥이 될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경배했던 다니엘의 믿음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해라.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느부갓네살 신상에 절하지 않는다고 해서 풀무불에 던져지는데 목숨 걸고 우상의 앞에 절하지 않겠다고 하나님만 예배하겠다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사랑하며 예배하라. 동방의 박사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아기 예수께 경배하듯이 사랑받은 자, 은혜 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해야 되는 거야. 동시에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형제를 돌보라고. 오늘 말씀 조금 더 내려가시다 보면은 사 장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두 절 같이 봉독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그 형제가 누굴까요? 하나님이 내게 만나게 하신 사람들입니다. 너의 형제라는 거예요. 나의 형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그 사람을 사랑하라, 용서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모습처럼 낮아지셨어요. 겸손히 희생하면서 섬기면서 사랑하셨던 그 사랑처럼 너희도 낮아져서 사랑하며 용서하며 섬기며 희생하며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예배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성탄의 기쁨, 성탄의 은혜가 증거되도록 역사하는 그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좋은 생각이라는 월간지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실린 재미교포 이중희라는 분이 쓰신 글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고속도로를 운전하다가 앞에 차들이 정차되어 있어서 본인도 섰어요. 그런데 미처 뒤따라오던 차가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고 자기 차를 쾅 하고 들이받았어요. 추돌 사고가 난 것입니다. 차에서 내려서 보니까 자기 차도 많이 부서졌고 그 뒤에 오던 차도 앞 범퍼가 앞부분이 많이 부서졌어요. 운전자가 누군가 보니까 할머니 한 분이 운전대에다 머리를 묶고 막 떨고 있는 거예요. 울고 있는 거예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아, 괜찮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내가 정말 다른 생각 깜빡 다른 생각하면서 내가 브레이크를 밟지 못했다고, 정말 내 실수라고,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아, 괜찮으시다고.
어, 근데 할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 경찰 부르지 말고 내가 이 수리비 내가 갚을 테니까 경찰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매달 얼마씩 내가 꼭 갚을 테니까 경찰 부르지 말아달라고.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아가지고 경찰을 불렀어요. 경찰이 왔습니다. 경찰 앞에서도 아, 내가 실수했다고, 전적으로 내 책임이라고. 그 할머니와 떨-, 헤어졌어요. 그 수리비 견적을 받아보니까 한 천이백 불, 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이제 보험회사 전화해서 이제 보험으로 처리하면 되는데, 그 할머니 보험으로 처리하면 되는데, 전화 걸려는 순간에 갑자기 하나님이 자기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감당하면 어떻겠니? 그 착한 할머니, 할머니에게 내가 좀 착한 일 하면 어떻겠니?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중이라는 분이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 전화했어요. 아, 사실 이렇고 이런데 내가 보험 처리하지 않겠노라고, 그냥 없던 일로 해달라고. 그랬더니 보험회사 직원이 아니 왜 그러시냐고, 이미 다 이제 처리가 다 되는데 왜 그러시냐고. 아니라고, 내가, 내가 좀, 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서 내가 이렇게 결정하기로 했다고. 그러면서 할머니가 혹시 전화하면, 할머니와 통화되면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딱 한마디만 전해달라고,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기쁜 성탄절 보내라고 이 한마디만 전해달라고. 그랬더니 보험회사가 당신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당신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이분이 이런 글을 써요. 내가 그때 성탄절이 정말 따뜻했다고, 정말 마음의 평화가 넘쳤다고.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랑과 은혜를 확인하는 날입니다. 동시에 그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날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성탄절을 앞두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성탄절, 복된 성탄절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